와, 씨, 오늘은 혼자서 뭐냐 이거 왔는데 명륜 진사갈비 왔는데 이거 아 진짜 일 인분도 된다고 하네요. 그 대신 사이드 메뉴 뭐 뭐냐 물냉면, 김치찌개, 계란찜 이거 뭐 멸치국수 이런 것 좀 하나 시켜 한다고 하네. 혼자서 진짜 아 고기를 보면 너무 못 먹어서 오늘 고기 먹으러 왔습니다. 진짜 한번 고기가 맛있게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와, 진짜 맛있겠다. 뭐야 이게 다 밥이 막 이렇게 많이 있네 막. 아 진짜 씨. 참기름하고 소금도 있고 짬장도 있고 밥이랑 막 아와 이게 나요 나 먹고 싶- 먹으려고요 지금. 아 진짜 씨. 맛있겠다. 고기 한번 구우면서. 아 진짜 이거 뭐야 이거. 와 진짜. 으 고기가 이렇게 얇아야지 빨리 굽지. 두꺼워서요 빨리 구워지도 않네 이거. 으후 진짜 이거 두꺼워가지고 고기가 너무 두꺼워 이거. 두꺼워가지고 밥이랑 이따 상추랑 싸서 먹어야 하는데 와 김치도 있고 막 오늘 한번 실컷 먹어봐야겠네 오늘. 와 진짜. 아 진짜. 그러니까 기본이 여기는 만 육천, 만 육천오백 원인데 이거 시키면 한 만 구천 원 정도 있으면 혼자 먹을 수가 있어요. 음료수하고 콜라하고 이거 사이다, 환타 무료. 와 맛있다. 콜라도 한번 먹어볼까? 아하. 어, 고기가 또 타지라고 하네. 고기도 또 좀 옆으로 더 해보고. 아, 막 고기 맛있게 한번 구워보자. 이게 뭐 이렇게 하면 사는 거지 뭐. 씨. 별거 인생이 별거 있나요? 먹, 먹는 거지 이렇게. 아, 인생이 별거 없어요. 이렇게 먹어가면서 하는 거지. 아, 오늘도 오늘은 저기 전주 익산 저기 고산에 가서 이러고 왔네 오늘. 아 진짜 월요일부터 또 첫 출근인데 회사. 내가 이거 과자 만드는 회사에서 들어가가지고 하는데 적응할란가 모르겠네요. 아 진짜 괴롭히는 사람 없었으면 좋겠는데. 와, 그, 그, 인생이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도 감사드리네 오늘. 오늘도 일할 수 있는 기회도 주고 오늘 또 고기도 먹게 해주시고. 아, 혼자서 또 이렇게 고기 사다가 구워 먹는 것도 좋은데 식당 가서 먹는 것도 나쁘지가 않네. 이게 상추랑 깻잎이랑 다 이렇게 무료로 하면 차라리 더 나을 수도 있겠네요. 그냥 부담 없이 한 번씩. 와, 고기 맛있겠다. 그죠?
인생이 뭐 없어요, 인생이. 먹는 거지. 진짜 고기, 고기 이건 같이 또. 아이고, 우리. 아이고. 오늘도 새벽에 나가가지고 오늘, 오늘, 오늘은 또 새벽에 인력사무소 하러 가, 가지고 회사 쉬고 있어가지고 갔다 왔는데 먹고 있네, 진짜. 아유, 진짜. 아이고, 요즘에 어떨 때는 새벽 다섯 시에 나가도 일이 없다니까요. 다섯 시 반에 인력사무실에. 그래가지고 이렇게 살면 안 되겠다 해서 또 직장을 들어가려고 지금 면접을 이력서를 많이 냈는데 안 돼가지고 어쩔 수 없이 하청에 들어가요. 원청에서는 또 안 뽑더라고요. 과자 만드는데 그런 데서. 나도 원청에 들어가서 보너스도 받고 싶고 상여금이나 받고 싶은데 아무것도 없어요, 진짜. 세상이 좀 불공평한 것 같아, 진짜. 세상이 너무 불공평한 것 같아요, 인생이. 그래도 감사하면서 살아야죠. 아유, 주여 감사합니다. 또 시간이, 아, 캠핑 온 것 같네요, 오늘 또. 캠-, 캠핑 온 것 같이 먹고 있네 또. 아, 진짜. 와. 아하. 고기는 또 잘 구워지고 또 내 인생같이 다 때가 있는 것 같아, 인생에는. 고기가 구워지는 때가 있는 것 같이 또 돈 버는 때가 있고 돈을 벌지 못할 때가 또 있고 또 날 때가 있는 것 같이 또 죽을 때도 있고 또 사랑할 때가 있으면 또 미워할 때도 있고 그 말이 딱 맞는 것 같아요, 진짜. 아이고, 진짜. 여러분들은 지금 뭐고 있나요, 오늘? 진짜 솔직히 말해서 오늘도 콩나물국밥 한 그릇 먹으려고 했는데 그냥 고기 좀 먹어, 몸이 먹어야겠더라고. 너무 피곤해서. 누가 고기 나, 나 주는 사람도 없고 그래서 내가 알아서 챙겨야지 누가 챙겨요, 내 몸을. 내 몸을 챙겨주는 사람이 없습니다. 안타깝지만 난 내가 챙겨서 먹어야지. 에헤이, 진짜. 여러분도 오늘 또 좋은 하루 되시고 저는 또 이만 물러가겠습니다. 여러분 화이팅입니다. 예, 전 갑니다.